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공고 파헤치기 시간입니다. 한국관광공사의 관광벤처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예비, 초기, 성장 이렇게 트랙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업력에 맞게 지원을 하면 되는데 예비 관광벤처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가 없는 예비 창업자들이 가능한 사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서서도 이야기했지만 사업자 등록 없을 때 받을 수 있는 사업들을 받고 사업하면 좋다고 했잖아요. 이 사업도 그에 해당이 됩니다. 물론 예비 관광벤처에 한해서요. 내가 이미 사업자가 있다고 하면 초기 관광벤처를 신청하면 됩니다. 모집 유형을 한번 볼게요. 관광 체험 서비스, 실감형 관광 콘텐츠, 관광 인프라, 관광 딥테크 이렇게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관광 체험 서비스로 했었어요. 제가 할 때는 이렇게 콘텐츠가 다양하지가 않았고 우리가 흔히 아는 관광 관련된 사업들이 위주로 있었고 콘텐츠가 마지막에 한 꼭지로 있었거든요. 그런데 콘텐츠 분야가 좀 확대가 된 거죠. 그래서 이런 사업들을 어떻게 캐릭터로 하냐라고 물어본다면 내가 캐릭터를 가지고 어떤 체험 서비스를 운영을 하는 것 자체도 관광 체험 서비스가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서비스에 내 캐릭터를 붙이면 된다는 개념으로 접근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실제로 그렇게 했고 상도 받았으니까요. 사업비 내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비 관광벤처 사업은 사업비의 10%가 자부담입니다. 그런데 현금 자부담이 아니라 현물 자부담이기 때문에 직접 현금을 납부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현물에 대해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사업을 운영하면서 집행하는 돈을 현물로 처리할 수 있다고. 여기 보니까 인건비와 사무실 임차료 항목이 가능하네요. 그러면 이 두 가지 항목 넣어서 10% 채우면 10%는 거뜬히 넘습니다. 그럼 사업비 7천만 원을 받았다고 했을 때 10% 자부담 부분을 포함하면 7,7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물론 부가세는 별도이고요. 그 밑에 특화 프로그램이나 관련된 설명들은 이 사업에 참여하면 이런 부대 프로그램도 연계할 거야 라는 거니까 참고로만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제출 서류인데요. 내야 할 서류가 많기 때문에 서류는 꼭 미리 떼놓으시길 권장드려요. 갑자기 닥쳐서 하려 그러면 접수를 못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사업 같은 경우에도 온라인으로 또 신청서를 작성해야 해요.
그래서 신청하는 데만 시간이 꽤 소요가 되기 때문에 마감일 전날 접수를 하는 걸 목표로 신청을 하셔야 안전하게 접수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공고를 함께 읽어봤는데요. 매년 바뀌기도 하고 운영하는 기관에 따라서 기준이 달라지기 때문에 공고문을 정확하게 읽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기관에 전화를 해서 물어보는 편이 빠릅니다. 내가 이 사업을 지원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공고 이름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지원 조건과 내용을 보고 파악하시면 돼요. 꼭 캐릭터 지원 사업이라고 써 있어야만 캐릭터가 되는 건 아니에요. 캐릭터는 어떤 사업이든 융합이 잘 되는 사업이기 때문에 여러 사업에 지원할 수 있고, 저는 실제로 캐릭터 사업보다는 이렇게 다양한 범주의 사업에서 훨씬 더 지원 사업을 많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